예, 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날씨가 많이 좋네. 저희 그 아우토하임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방음 우리 이거 엄청나게 하잖아요. 저희 본점하고 지점에서 거의 매일 해요. 매일. 그러면은 저희가 한 달에 저희 모든 지점 토탈에서 작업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몇백 대, 몇백 대. 1년이면은 몇천 대, 몇천 대, 몇천 대가 뭡니까? 어마어마하게 하는데 AS가 거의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지. 사실 AS라고 들어오는 거 보면은 다 고객님이 까먹은 거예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만큼 제품이라든지 시공 퀄리티가 인정받았다라는 거고 제품의 내구성도 인정이 됐더래요. 세라믹 오리지널 시공해놨습니다. 차가 뭘까요? 아, 진짜 이건 마음에 안 든다. 광종아 뒤로 조금만 찍어봐. 이거 토레스거든요. 쌍용 토레스. 이거 차 시판하고 판매되고 쌍용에서 대박 났잖아요. 막 몇만 대 예약됐다 뭐 했다. 근데 저희도 토레스를 지금 뭐 매일 매주 작업은 하고 있는데 볼 때마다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 있어요. 뭐예요? 저거 쌍용 글자 마음에 안 들어 이거. <laughs> 아니 저기 뒤에 토레스 써놨잖아. 근데 쌍용 글씨를 넣어놓으니까 아, 차도 이쁘고 다 좋은데 저 글자가 마음에 안 들어. 너도 그러지 않냐?
네.
그지? 우리 항상 그래. 아, 저 글자는 마음에 안 들어. 차는 괜찮은데. 어쨌든 <laughs> 저게 저건 아니니까. 저걸 왜 달았는지는 모르겠어요. 쌍용 그 레터링을 위에다가 토레스 예쁘게 써놓고. 어쨌든 토레스 하부입니다. 토레스 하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쫙 보니까 뭐랑 비슷해요? 하부를 보니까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들 많이 보셨죠? 뭐랑 비슷해요? 티볼리 코란도. 역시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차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코란도랑 거의 흡사해요. <laughs> 하부가. 뭐 물론 현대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에서 나오는 차 같은 비슷한 종류들 차 보면 하부가 다 비슷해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하부만 이렇게 봤을 때는 얘가 토레스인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토레스 차가 맞아요. 한번 볼게요. 세라믹 오리지널 시공해놓고 지금 머플러랑 다 장착해놨는데 한번 볼게요. 와, 이거 보이세요? 완전 도자기. 이거는 원래 제조사에서 그 우레탄이 좀 발라져 나왔던 거에다가 세라믹이 시공된 거예요. 근데 시공된 거 이런 데 한번 보세요. 도자기 같아.
정말 도자기 같습니다. 응? 도자기. 그리고 표면도 굉장히 좋아요. 하고 나면은 운행하실 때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쫙 줄어듭니다. 그런다고 간혹 혹자는 완전 차가 디젤차에서 가솔린차 됐네, 가솔린차에서 전기차가 됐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바라고 방음하시면 안 돼요. 튜닝의 끝은 뭐다? 순정이다. <laughs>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그러니까 방음도 이 세라믹 오리지널이 부식 방지, 방수, 방음, 방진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방음 방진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고 해서 얘가 디젤차가 가솔린 되는 거 아니고 가솔린이 전기차 되는 거 아닙니다. 일정 부분 방음이 되다 보니까 주행을 하면 하부에서 올라오는 공명음이라든지 울림이라든지 이런 게 줄어든다. 그 소리지 이 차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렇게는 얘기 안 하잖아요, 저희가. 방음이 원래 그래요. 세라믹 오리지널. 요거는 지금 저희 차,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막 구멍구멍마다 나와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저희 기술팀 광주이가 또 이런 이빠이 이런 말을 쓰고 왕창 뿌려서 그래요. 안에다가 적당히 하라고.
예.
<laughs> 왕창 뿌리다 보니까 막 <laughs> 뭐 이거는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너왁스 많이 칠해 놓으면은 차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너왁스를 작업한 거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저 엔진하고 미션이잖아요. 이쪽에다가 엔진 미션에다가 방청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엔진하고 미션은 굉장히 뜨거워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열이 굉장히. 그럼 엔진에다가 뭐를 바르면 안 돼요. <laughs> 그 엔진 미션 요 구멍 막아놓고 다 한 거고, 여기 지금 머플러가 있고 여기 방열판이 있잖아요. 당연히 저희 방열판 떼고 다 작업한 거예요. 이렇게 사이 이런 거 카메라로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안에 지금 다 조립을 해놔서 그런데 이 안에 다 전부 시공한 거예요. 저희 아우토하임은 어떠한 차종에 상관없이 시공할 때 이런 거 그냥 눈속임 안 합니다. 눈속임으로 그냥 이렇게 안 해요. 전부 다 시공해버립니다. 앞에서도 한번 볼까요? 요거는 플라스틱이에요. 지금 라지레이터 밑에 가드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시공할 필요가 없고, 이 subframe부터 시공을 하면 됩니다. 이 해당 차량은 subframe부터 저 뒤에까지. 그리고 이 토레스는 보면은 이 언더커버가, 이 커버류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저 뒤에까지 있는 거 아니에요. 이만큼. 이만큼이다 보니까 이 커버류가 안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언더코팅을 할 때 그 하부 방청 작업 이런 작업을 할 때 정말 제대로 잘 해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 노출이 심하니까. 노출이 안 됐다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되지만 노출이 많은 차량들은 더, 더, 더 신경 써야 됩니다. 더, 더, 더.
엣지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요건 사이드 스텝이 붙어있는 차예요. 사이드 스텝, 토레스의 사이드 스텝 요 안에 브라켓. 자, 바깥쪽에서 볼까요? 이렇게 엣지까지 이렇게 시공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보통은 언더코팅이나 하면 이런 데 안 하거든요. 여기까지만 해버리거든요. 근데 요 사이드 스텝을 잡고 있는 볼트류 브라켓까지 여기까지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왜? 왜일까요? 왜? 우리는 왜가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가 비가 오고 세차를 하고 하면 물이 어디로 나와요? 막 도장면 막 이렇게 해서 막 밖으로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도장면 타고 이렇게 들어와요. 물이 돌아서 이쪽으로 흐릅니다. 항상 맺혀 있는 곳이에요. 물이 맺혀 있고 물이 수분을 머금고 있고 물이 맺혀 있으면 뭐예요? 부식 날 확률이 크다. 안 날 수가 없다. 부식이 난다. 그래서 저렇게 물을 머금고 있는 이런 엣지 부분들은 시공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토레스 하부 어떤가요? 당연히 뭐 연료통은 사출이니까 시공을 안 했고요. 이런 거 플라스틱 시공 안 합니다. 쫙 보세요. 뒤쪽에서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줄까요? 자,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커넥터 이런 거 저희 다 마스킹 처리 해놨잖아요. 마스킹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이 AS를 들어가도 쌍용 자동차 서비스센터 AS를 들어가도 제조사에서 하자를 잡지 않습니다. AS에 문제가 없어요. 하자도 잡지 않고 문제도 안 생깁니다. 걱정 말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토레스 디자인 보면 하나 사고 싶긴 한데 <laughs> 차만 사. 우리 본사는 맨날 본사 차가 너무 많아요 지금. 어쨌든 인기가 요즘 많이 있다라고는 제가 뭐 뉴스를 봐서 듣긴 했는데요. 어쨌든 토레스 하부 세라믹 오리지널로 언더코팅을 해놓으면 이러한 색상과 이렇게 나옵니다. 쌍용에서 이렇게 세라믹 통에다가 토레스를 딱 넣어갖고 뺀 듯한 그런 퀄리티로 나와요. 이 토레스 차주님도 이제 앞으로는 하부의 부식이라든지 뭐 녹발생이라든지 이런 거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 아우토하임을 찾으시는 거고요. 토레스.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가 언더코팅, 방청 이런 걸 해야겠다 그러면 꼭 제품도 잘 알아보시고 뭐 해야 돼요? 업체도 잘 확인하시고 작업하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제품이 아무리 좋아도 작업을 개떡같이 하면은 내구성 안 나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제품도 좋아, 작업도 퀄리티 있게 순정처럼 이렇게 뽑아놔 그러면 더 할 게 없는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뭐가 문제 발생 시, 사고 났을 시 전국에서 AS를 다 해줘. 그럼 더할 나위 없죠. 그럼 뭐예요? 우리 아우토하임. 또 누가 댓글 달겠네? 지네 자랑만 한다고? 우리 거니까. 우린 이렇게 하니까.
왜냐면 자랑을 떠나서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좋은 제품으로 제대로 된 작업으로 퀄리티 뽑아놓고 내구성 뽑아놓고 문제 발생 시 거기 지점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곳에서 AS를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서 시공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세라믹 오리지널. 저희 아우토하임밖에 없어요. 세라믹 오리지널은 저희가 제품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 다른 업체들, 일반 개인 업체들, 카센터 이런 데다 공급 안 해요. 저희 아우토하임 홈페이지 있잖아요. 홈페이지에 보시면 저희 시공점들이 쭉 있습니다. 물론 썬팅부터 해서 뭐 할 수 있는 신차 패키지를 전문으로 하는 신차 패키지 전문점도 있지만은 저희 홈페이지에 이 세라믹 오리지널만 시공할 수 있는 이런 시공점들도 쭉 있어요. 거기서 AS 다 돼요. 그리고 저희 지점들도 시공을 굉장히 잘합니다. 시공이 잘못되면 저희가 바로바로 시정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 시청자분들, 그리고 토레스나 아니면 내가 차량을 구매해서 하부에 방청 작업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시공하는 곳에 가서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라믹은 잘 확인하고 시공받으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누차 말씀드리지만 세라믹이라 팔리는 90% 이상은 건축용 수성 페인트입니다. 그게 떨어져요. 나중에 박리나고 금가고 갈라지고 감자칩 되고 잘 알아보고 시공받는 걸 권장드릴게요. 토레스 오늘 작업한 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